The Master has called us, the children who fear him, who march 'neath Christ's banner, his own little band.
네, 오늘은 안식일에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일반적이고 통상적인 어, 견해를 따르자면 언제 어디에 있는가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 대의 나이에 학교에 다니는 사람 하면은 예, 학생이겠죠. 이십 대 초반에 군대에 있는 사람들은 대략 아, 의무 복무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대학의 강의실에 모여있는 사람들이라면 대학생일 것이고요. 또 삼, 사십 대 또는 그 이상의 나이에 매일 어느 일터로 어, 출근하는 사람들이라면 직장인 또는 뭐 사업자 등이 되겠죠. 또 전공은 무엇인지, 어느 회사인지, 또 부서는 무엇인지, 또 구체적으로 나열한다면 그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이 가능할 것입니다. 예, 그러나 인생을 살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종종 어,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의 모습과 또 무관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나서 놀라기도 한다는 것이죠. 몇 년 전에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거기 등장인물 중에는 강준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과거에 아주 공부를 잘했던 사람이었고요. 유명 대학병원의 주임 교수이자 기획조정실장이고요. 또 병원장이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자녀, 자녀 중에는 전교 일 등을 하는 고삼 자녀를 둔 그런 아빠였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더 바랄 것이 없는 그런 인물이었죠. 그러던 그가 어떤 충격적인 사건을 겪고 나서 사표를 내겠다고 합니다. 아, 그때 그의 부인이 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어머니의 아들이고 예서 예빈이의 아빠고 내 남편이고 또 주남대의 교수 아니냐. 예, 정확한 워딩은 아니지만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자기 남편에 대해서 예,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의 그 역할, 그것으로 표현한 대단히 객관적인 정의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말을 들은 강준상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강준상이 없잖아. 강준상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겠다고. 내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헛개비가 된 것 같다고 내가. 예, 남 부러울 것 없던 오십 세 나이의 대학병원 교수가 일을 그만두겠다고 하면서 거의 울먹이듯이 말했습니다. 그 잘 나가던 의사이자 교수가, 교수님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스러워 한다는 것이죠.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의 자기 자신과 실제 자신의 모습과의 괴리를 발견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 특정한 시간에 회당이라고 하는 특정한 장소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어떻습니까? 일주일에 그 많은 시간과 그 많은 장소 중에서 같은 시간에 한 곳에 모였다는 것은 그 모임의 목적이나 바라는 바가 같고요. 동일한 정체성을 공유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의미이겠죠. 예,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모인 사람들의 목적이 다르다는 겁니다. 예, 본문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우선 안식일에 회당에 모이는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이어야 하며 또 그렇게 모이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어야 할까? 그것을 우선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창조의 원리들을 간단히 되짚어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심히 좋았던, 거의 완벽한, 거의가 아니고 완벽한 세상이었죠. 예. 인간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아무것도 거리낌이 없는 좋은 날들을 살았습니다. 예. 그때는 생업을 위해서 땀을 흘려야 하는 그런 노동도 필요 없었습니다. 땅이 저주받기 전이었기 때문에 모든 소산이 풍족했고요. 모든 것이 여유로운 생활이었습니다. 그 모든 생활이 안식 그 자체였고요. 그 모든 날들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규정도 따로 필요가 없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다스리라고 하신 것, 그 권세죠. 다스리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는 말은 거꾸로 말하면요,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뜻이죠. 어, 다시 말하면 피조물로부터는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피조물도 인간에게 명령을 하거나 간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도적인 삶을 의미하고요. 다른 말로는 완전한 자유이자 안식을 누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이라고 하는 적극적인 의미는요, 다스리는 권세로서 왕노릇하는 자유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최초의 사람 아담이 범죄하고 타락한 이후에는 모든 것이 달라졌죠. 하나님을 대적함으로써 그 친밀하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 아담은 하나님을 피하여 에덴 동산의 나무 사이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담을 부르시면서 물으셨죠. 네가 어디 있느냐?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그때도 아담은 에덴 동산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이었죠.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에 있는 그 사람, 과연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고 어떤 두려움이나 거리낌도 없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숨었다는 것이죠. 기쁨과 감사가 아니라 부끄러움과 수치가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었어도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평안과 기쁨은커녕 두려움과 수, 수치에 휩싸이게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죠. 하나님이 부르신 그 특정한 시간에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장소에 있는 사람에게 기대되는 모습과 실제 그 사람의 상태가 달랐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졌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졌다는 것은 인간의 자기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상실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자기 정체성 상실, 네, 드러나는 자신과 실제적인 자신의 모습이 다르다고 하는 것. 그것은 인간의 범죄와 타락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다스리는 권세도 빼앗겨버렸습니다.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뱀의 말을 들었기 때문이죠. 피조물을 다스려야 할 사람이 피조물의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은 피조물의 지배를 받게 된 것이죠. 피조물의 종노릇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종노릇하는 사람에게 자유가 있습니까? 자유가 없는 자에게 안식이 있겠습니까? 안식도 사라지고 만 것이죠. 인간의 타락으로 땅도 저주를 받았고 그래서 땀 흘리는 노동이 시작됐습니다. 모든 것이 피곤한 일이 되었습니다. 전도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무슨 일이든지 만족이 없는 인생, 안식이 없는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이렇게 피곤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참된 안식으로 향하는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안식이 없는 근본 이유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잃어버린 것이기 때문에 참된 안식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달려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제정하셔서 생업을 위한 노동을 쉬고 육 일째에는 이틀치 먹을 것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회복을 추구하도록 하신 겁니다. 또 그날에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소망하는 그런 공동체가 형성되게 된 것이죠. 지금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부활을 기념하면서 주일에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것과 유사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의 길이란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바 안식일에 회당에 모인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누리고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 공동체가 아니겠습니까? 또 그런 목적으로 모인 사람들일 겁니다. 한마디로 하면 안식일에 회당에 있는 사람들의 정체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이해하면 당연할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것도 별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여기 나온 사람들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인 이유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고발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서 면밀하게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두려워서 숨었던 아담과 같이 하나님이 안식하라고 마련해 주신 안식일 제도 속에서 안식을 누리기보다는 인간적인 계획과 생각으로 엉뚱한 짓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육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라고 나오는데요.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당을 나가서 살인 계획을 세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안식일에 회당에 온 이유가, 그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안식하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죽이려는 그 사악하고 살벌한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그들이 죽이려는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안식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에 회당에 있었던 그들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일단 하나님의 안식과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히브리서 말씀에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살인을 계획하는 사람이 안식일에 회당에 있다고 해서 그 마음에 과연 평안함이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고발하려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사람의 눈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겠습니까? 바로 그들은 안식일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살인자들이었습니다. 안식의 주체이신 예수님을 대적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안식도 방해하고 훼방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의 정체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오늘 본문에서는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전혀 다른 인물을 볼 수가 있지요. 바로 손 마른 사람을 온전케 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안식일의 규정에 얽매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을 정죄하고 죽이려는 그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선을 행하거나 생명을 살리는 일을 미루지 않으시고요. 당당하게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예수님, 안식일에 회당에 계셨던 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당하고 있는 고통을 아시고 그 고통을 해소해 주심으로써 그 한 사람이 안식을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기가 막힌 아이러니 하나를 해결하신 것이죠. 그것이 뭐겠습니까? 인간은 다스리는 권세를 빼앗긴 이후에 피조물들의 종노릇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하나님이 안식하라고 제정하신 그 안식일에 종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유대교에서는 지금도 안식일 법을 삼십구 개 조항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전등 불도 못 켭니다, 여러분. 냉장고 문도 못 열어요.
안식일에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피조물의 종노릇을, 종노릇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식일도 하나의 피조물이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니까요. 예. 안식일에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그 아이러니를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켜보신 예수님은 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의 주인이지 안식일이 사람의 주인이 아니다. 예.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안식일에 종노릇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 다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 아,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니, 이러므로 네. 주님께서 자신을 인자, 즉 사람의 아들로 표현하신 것은 인류의 대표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안식일에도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종노릇하고 있는 이 아이러니를 바로잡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참 형상이자 인류의 대표로 오셔가지고 참된 안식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에서 안식일에 회당에 모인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와 같은 자기 자신의 정체를 분명하게 완전하게 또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참 형상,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신 바로 왕의 형상이었죠. 왕이신 예수님은 그 어떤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안식을 선포하신 것이죠. 사람들이 죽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삼 절에 보면은 한가운데 일어서라 당당하게 말씀하셨어요. 한쪽 구석에서 숨어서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매우 공개적으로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말씀하셨어요. 네 손을 내밀라. 그리고 그 사람이 내밀었을 때 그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참 형상이신 예수님은 인류의 대표로서 다스리는 권세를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주님을 따르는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과 다스리는 권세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 회복이 없이는 자유와 안식을 누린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가능한 겁니다. 손을 내밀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회당 한가운데 일어서 있었잖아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그 현장의 중심에 있었다는 겁니다. 살인의 음모를 꾸미는 바리새인들의 위협, 그 가운데 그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회당 중심에 서가지고 손을 내밀라고 주님 명령하셨을 때, 손을 내밀었을 때 거기서 회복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그렇게 순종함으로써 주님을 나타내게 된 것이죠. 참된 안식을 선포하시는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에 동참하라고 요청하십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우리는 주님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명령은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의 복음을 전파하고 주님의 제자를 삼으라는 말씀이죠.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사람들의 눈치가 의식되고 외면받는 일이기도 합니다. 핍박과 고난이 따르는 일이고요. 고독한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 나플러스 교회가 여기 저 포함해서 여섯 명이네요. 외롭고 고독한 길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주님의 말씀, 그 명령에 순종하여 나간다면 주님께서 회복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 살인의 위협은 직접적으로는 예수님을 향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 그 위협에 굴하지 않으시고 명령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중대장 하던 그 시절에는요, 전이 보는 병사들 불러다 놓고 복음 전하고 하면 들었어요. 고분고분 듣고 실제로 영접기도 같이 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몇 년이 지나가지고 대대장을 할 때 십여 년이 지난 이후죠. 복음 전하기가 상당히 꺼려졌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객관적으로, 좀 더 색깔을 옅게 해가지고 성경 읽는 것을 조심스럽게 권하는 것. 그것 자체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떻게 돌아오느냐. 대대장이 종교를 강요한다. 이렇게 설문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그 현실이 답답하고 아쉬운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지만 여러분, 주님께서 명령하실 때, 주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실 때 우리도 우리 자신의 십자가 지고 간다면 주님께서 회복을 이루어 주시고요. 또 놀라운 안식을 선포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비뚤어진 자아 정체성을 갖기가 일쑤입니다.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나의 모습이 진정한 과연 나의 모습인가? 혹시 나는 헛개비로 살고 있지는 않는가? 드라마에 나오는 그 오십 세의 그 똑똑한 사람은 왜 자신을 모르겠다고 말했을까요? 참다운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은 인간의 지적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리하라. 예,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나를 지으신 분을 알지 못하고서 어떻게 자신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일요일 이 시간에 이 장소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 과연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와 안식을 누리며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기에 힘쓰는 사람들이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는 제각기 다른 역할이 있겠지만 참된 안식을 선포하는 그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그 삶의 원칙과 비전은 같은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동일한 정체성을 공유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플러스 인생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